할렐루야. 귀한 교회에 또 귀한 말씀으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어린이 비전입니다. 저는 페루에서 어린이 청소년 교육 선교를 담당하고 있고, 또 하나님 주시는 비전이 있어서 어린이 비전, 어린이 교회 비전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어린 아이 또는 소자라는 표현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는 어린이 교회라는 이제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비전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선교사님, 어린이 교회는 어린이만 모이는 교회입니까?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시고, 어린이들만 모아서 어떻게 교회를 세워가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어린이란 어떤 자들을 이야기하는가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어린 아이들입니다. 말 그대로 어린 아이들, 아직 성년이 되지 못한 아이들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또 어린이란 또 다른 의미로는 가난하고 힘없는, 그리고 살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 소자라고 그렇게 성경에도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는 정말 가난하고 힘없어 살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본다면 어린이란 꿈과 희망이 없는 자들, 꿈과 희망이 없는 자들, 꿈과 희망이 없이 그냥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서 오늘 말씀하시는 어린이는 자기를 낮추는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자기를 낮추는 자, 물론 겸손이 자기를 낮추는 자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세상에서 낮은 자들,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지 못하고 낮은 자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계셨을 그 당시에 어린아이라는 위치는, 지위는 여성들과 함께, 죄송합니다, 오늘날과 많이 다르죠. 오늘날의 어린아이나 여성들과 같지 않고 사회에서 가장 힘없고 낮은 자의 계층에 속하는 자들이 바로 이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들을 불러 세우시고 또 축복하시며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저는 좀 전에 우리 목사님께서 소개를 해주셨지만 저는 1983년도에 부광교회를 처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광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삶이 변화되었으며 저희 가정이 구원을 받았고 어린이 비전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어린이와 다음 세대 비전을 사명으로 알고 사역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이 대구부광교회가 어느 교회보다도 다음 세대 비전을 향하여서 힘있게 사역하고 있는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의 신앙의 뿌리가 이곳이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비전을 하나님께 받은 곳도 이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말씀을 나눔에 있어서 제가 굉장히 흥분되는 <laughs> 아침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 제가 어린이를 소개하면서 말 그대로 어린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어린아이는요, 지금 현재 전 세계 인구가 65억에서 70억 가까이를 육박하고 있는데 65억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 만 4세부터 14세 어린이, 이것을 우리가 4-14 윈도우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만 4세부터 14세까지의 어린이가 약 19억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구의 거의 4분의 1이 어린 아이들, 만 4세에서 14세까지의 어린 아이들이지요. 근데 특히 선교지에는 이 어린 아이들 그리고 청소년들이 더 많습니다. 요즘 한국에는 한 가정에 자녀 한 명, 또 한 명도 놓지 않는 그런 가정들도 많이 있지만요, 제가 사역하고 있는 이 페루 지역에는 한 가정의 자녀들이 평균 5, 6명, 많게는 8, 9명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거의 인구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어린 아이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이 참 가치 있는 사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통계학적으로도 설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린 아이들이란 가난하고 힘없는 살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 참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선교지에 가면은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 살 소망이 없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들 페루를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페루가 GNP가 약 한 7,000불 정도 됩니다. 7,000불 그러면은 살만한 곳이에요, 사실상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전체 인구의 20%가 거의 80%의 부를 다 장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80%가 20%의 부를 가지고 서로 나눠 먹고 사는데 얼마나 가난하고 힘드냐 하면 한 가정의 평균 소득이, 월 소득이 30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 30만 원을 가지고 열 식구가, 부부와 자녀 8명, 열 식구가 먹고 사는 거예요.
저희들이 사역하고 있는 곳은 이 도시 빈민 지역입니다. 정글에서 살던 사람, 안데스 고산에서 살던 사람들이 이주해 와서 살고 있는 곳인데, 산악 지역에, 풀 한 포기 없는 산악 지역에 나무 판자 집을 지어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집은 가면은 수돗물도 들어오지 않고 화장실도 없는 집이 있어요. 그런 곳에서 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힘없고 그리고 살 소망까지 잃어버려서 항상 피곤하고 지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지요. 그리고 또한 꿈과 희망이 없는 자들입니다. 제가 어린이 사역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어느 날 꿈이 무엇이냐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꿈이 뭐냐 하면 중고 봉고차 한 대를 가지는 것이 꿈입니다. 왜냐하면 그거 한 대가 있으면 버스 운행을 하여서 먹고 살 수 있거든요. 한 가족이 먹고 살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것이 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꿈이라고 말할 수 없고 생존을 위한 투쟁일 뿐입니다. 꿈이 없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가장 자기를 낮추는 자, 자기를 낮추는 자가 아니라 낮아져 있는 낮은 자들입니다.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하고 낮아져 있는 그 사람들. 그들에게 유일한 소망이 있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알고 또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그 가운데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 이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3교구가 특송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특송을 같이 부르면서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몰라요. 그 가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좀 힘들고 지치고 피곤한 삶이지만 예수를 만나고 나서 우리가 행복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여러분들 이것을 위하여 저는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교회, 어린이들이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가지고 꿈과 비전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저는 교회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교회를 하면서 교회를 먼저 시작하지 않았고 어린이 돌봄센터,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지역 아동센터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아이들을 먼저 케어하고 돌보고 먹이고 입히고 공부를 시키고 그렇게 하는 가운데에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하면서 이 아이들에게 좀 더 복음을 전하고 또 말씀을 가리키고 하나님의 뜻을 그들이 알게 하고 그런 사역들을 하는 가운데에 참 하나님 주신 은혜가 너무나 커요. 그래서 지금 저희 교회는 어른 장년 성도들이 한 30여 명 모이고 있고요. 어린 아이들이 한 60여 명, 그리고 청소년이 한 30명 정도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 교회를 개척한 것은 아니고 개척한 교회를 저희들이 위탁받아서 교회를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들이 사역한 지 이제 만 2년이 되었습니다. 만 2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셔서 교회들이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저희 교회의 모습. 예, 저희 교회의 모습인데요. 사실상 1층, 지금 여기 하얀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1층이었는데 지금 2층 공사를 진행하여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니요, 그 앞에 걸요. 교회 사진, 예, 지금 2층 마무리 공사가 지금 진행 중에, 제가 여기 한국 나오기 하루 전날 찍은 사진이거든요. 외벽에 지금 이제 미장 작업을 하고 페인트 칠을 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맡겨놓고 제가 왔어요. 자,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우리 어린 아이들입니다. 교회학교 아이들 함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안에서 자라는 아이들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아이들 얼굴이 잘 보이십니까? <laughs> 아이들이 얼굴이 얼마나 이쁘고 또 밝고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많은 성도들이 그럽니다. 목사님, 그곳에 참 선교지가 힘들고 어려울 텐데 사역하시느라고 참 수고가 많습니다. 그렇게 말씀들을 하셔요. 그런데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는 행복한 선교사라는 겁니다. 선교지에 너무 행복하게 사역을 하고 있고요. 감사함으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선교지가 물론 한국보다 불편한 것은 많습니다. 여러 가지 문화나 환경이 어렵고 불편한 것은 많지만 그것은 불편한 것뿐이지 주님 주시는 행복이 있어요. 선교지에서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꿈을 꾸기 시작하는 아이들, 꿈이 없던 아이들이 꿈을 꾸기 시작해요. 어떤 아이는 나는 대학을 가서 식물학을 전공하고 싶어요. 나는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동물학을 공부하고 싶어요. 나는 과학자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여러분들, 꿈을 꾸는 아이들이 있는 나라는 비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요, 얼굴이 예뻐져요. 처음에 아이들을 만났을 때는 다 코를 흘리고 얼굴에 버점이 피고 씻지도 못하고 집에 물이 안 들어오니까, 없으니까요. 그런 아이들을 저희들이 돌봄센터에서 돌보면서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잘 만들어주고 영양제도 공급해주고 이러면서 아이들이 얼굴이 이뻐지는 거예요.
아이들이 교회에 오는 것이 너무 행복해가지고요, 매일 교회에 오기를 소망합니다. 요즘에는 주중에는 돌봄센터를 하면서 어린 아이들이 초등반, 중고등부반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격일로 오거든요. 그리고 주일날은 교회 오고 이렇게 하는데 아이들이 매일 교회에 나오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좋고 교회에서 기쁨을 얻는 아이들을 보면서 행복한 선교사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어린이들의 웃음 속에서요, 하나님의 웃음소리를 듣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웃으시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사역하는 그 현장에서 아이들이 웃는 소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리를 들어요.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선교사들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laughs> 훨씬 행복하고 즐겁게 하나님 앞에 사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 짧게 한 달 왔다고 좀 두 달은 있어야 되는데 말씀하셨지만 제가 두 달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빨리 애들 봐야 되거든요. 가서 아이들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저는 행복한 선교사입니다. 작년 4월에 제가 이 부광교회에 와서 잠시 말씀을 선교 보고를 드렸고, 그리고 5월에 대장암 수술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장미꽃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 장미꽃을 보면서 우리가 기뻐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장미꽃 가시를 주실 때도 있어요. 근데 그 가시마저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받을 수 있는 것, 이것이 행복한 선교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때로 가시에 찔려 피가 나지만 작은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새긴다고 생각하니 그것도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성도의 사랑과 섬김과 교제가 무엇인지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선교 보고를 길게 하지는 않습니다. 저의 비전이 어린이 비전, 어린이 교회 비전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들, 소외되고 또 존중받지 못하는 자들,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때에 낮은 자들이 교회에 와서 높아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에게 참 필요한 것은 사랑과 긍휼인데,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그들에게 심어주고 그들이 그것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나올 수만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인 줄 알고 저희들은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광교회가 저와 아내의 모교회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들도 군에 가기 전에 6개월 동안 이곳에 머물러 있다가 군에를 갔는데, 이번에 휴가를 나왔는데 우리 청년부에서 얼마나 참 사랑으로 섬겨주고 또 교제하는지 너무나 너무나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앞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부광교회에서 기도해주는 그 기도로 말미암아 선교지에서 어린 영혼들, 가장 낮은 자들에게 복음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과 축복을 흘려보내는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놀라운 은혜에 함께 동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나서 주님 앞에 설 때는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귀한 열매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페루에서 외롭지 않습니다. 저 혼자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요, 많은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페루에는 코로나 기간 가운데에 전 세계에서 인구 대비 사망률 1위 국가였습니다. 많은 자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거의 6개월 동안 비상사태가 선포되어서 외출을 할 수 없는, 일하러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6개월을 지내야 했고요. 그것을 지나면서 그래도 선교하기 위하여서 아이들의 가정을 국가에서 주는 그 허가증을 받아서 가정들을 방문하면서 그들에게 식료품을 전달하고 사랑을 전하는 사역들을 하면서 그들을 케어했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열매가 되어서 이제 한 가정 한 가정들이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교회에 지금 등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열매들이 맺혀지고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심을 때, 사랑을 나눌 때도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 찬송가 가사처럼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씨를 뿌리지만 그 말씀을 뿌릴 때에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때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그 사역을 감당했을 때에 그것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열매 거두시고 기뻐하시며 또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 여러분들 그것을 날마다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오늘 우리 삼교구가 찬양했는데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세요? 우리 부광교회 성도님들 얼굴 뵈니까 행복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행복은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자들에게는 행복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선교를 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예수를 심어줄 때에 그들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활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심령의 변화가 있어서 예수로 말미암아 행복해지는 삶. 여러분, 그것이 바로 천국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 천국을 만들어가는 자들이고 천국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구부광교회 이 강단에서 어린이 비전에 대한 말씀들을 잠시 나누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예수가 필요한 사람들, 예수 생명이 필요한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과 사랑을 나누어 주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고 선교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을 하나님께서 이 대구부광교회에서 자라게 하셨고 어린이 비전을 주셨고 또 페루에서 그 사역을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부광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이 사역을 위하여 동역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풍성하게 맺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에 그 열매 가득 안고 주님 앞에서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페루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에도 다시 다음 세대 비전이 세워져야 되겠고 다음 세대 부흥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헌신하는 우리 김성일 담임 목사님과 또 이 부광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밟는 땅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곳 가운데에 정말 낮아지고 연약한 자들, 소망이 없는 자들, 꿈이 없는 자들, 어린아이들에게 복음을 지속적으로 증거하고 그들을 복음 가운데 세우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 기도하시 자리로 돌아갑니다. 주여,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선교사님 통하여서 평생에 복이 되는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온 교회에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다음 세대 어린이 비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